낚시하러 가는 곳은 부산의 조도방파제라는 곳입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4시 50분인데 오늘같이 주말에 첫 배를 안 타면은 방파제 들어가서 좋은 자리를 못 잡는다고 하네요. 오늘 사용할 채비는 21g 고추장 대가리 메탈지그입니다.
4단 jerking. 착착착착.
그래서 보일릭이다. 와, 와, 봐봐.
오, 처음 본다.
와,
그냥 절로 던져봐야
진짜 많은데?
저걸로. 아, 입질 왔었는데 점점 멀어지고 있다.
와, 잿방어다.
와, 진짜 빡시다 이거.
와.
쭈빼기.
아. 모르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루어 낚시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루어 낚시란 그냥 가짜 미끼, 생미끼가 아닌 가짜 미끼, 실리콘 같은 재질로 돼 있는 웜이라든가 종류도 워낙 많죠.
네.
루어도 종류도 많고
루어 낚시만의 장점이라면?
차에서 로드 꺼내서 언제든지 물이 있으면 던져볼 수 있다. 채비도 5분 안에 간단, 5분 안에 된다.
5분 안에. 다른 낚시는 그럼 채비하는데 좀 오래 걸리는가 보네요.
보통 한 10분 정도 안 걸릴까 싶은데.
10분? 별 차이는 안 나네요.
그래도 뭐 밑밥 던지고 그런 것보다는 밑밥도 말고 해야 하니까
아, 밑밥. 루어 낚시는 밑밥이 필요 없습니까?
필요 없죠. 루어는 이제 물고기를 유혹하는 거니까.
아, 밑밥으로도 유혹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거 하세요. 와, 이게 여기 있으네. 와, 치우고 갈래.
아니다, 아니다. 와, 어시스트. 와, 두 마리 한 번에.
절로 가라. 줄 기다려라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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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뜰채가 없다. 근데 저 있는지 보고 올게.
삼치다, 삼치.
삼치네. 삼치네, 삼치. 삼치 그냥 들어오는 거
아, 0.85요.
0.85요. 0.85요.
예.
0.85면 진짜 떨어졌어야 되는데.
와, 삼치다, 삼치. 되겠나?
뒤로 왔나?
와, 잠깐 힘 좀 안 쓸 때, 안 쓸 때.
아, 나.
힘 거의 다 빠졌거든.
한 방에 올려야거든 이거. 와, 씨. 무겁다 이거.
되겠나?
올려봐야지. 아.
아, 왜? 오늘의 조과 잿방어 8마리. 삼치는 아쉽게 놓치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진짜 많이 잡은 거.